Looking at me, boy. You're looking at me, girl. You're looking at me, keeping that love, but you're looking at me.
여러분 안녕하세요, 훼사원입니다. 오늘 영하여가지고 지하주차장으로 왔습니다. 오늘도 왠지 밤이 돼서야 끝낼 것 같은 느낌인데 요런 날씨에 밖에서 그렇게 막 차 뜯고 있으면 입 돌아갈 것 같아가지고 안전한 지하주차장으로 왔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오토에어컨 삼 탄입니다. 일단 지금 남은 게 저번 주에 이 액추에이터 운전석 쪽에 설치를 해놨는데 저건 아직 배선 작업을 다 마무리를 못했고요. 그리고 남은 거는 여기 오토디포그 위에 이렇게 습기 없애주는 거랑 이온발생기, 그리고 저기 포토센서에 배선 연결까지 해주면은 오토에어컨 부가적인 기능들도 전부 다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든 방금 말씀드린 것들을 전부 다 끝내고 <laughs> 오토 에어컨까지 마무리를 하는 걸로 그렇게 할 건데, 오늘 설치할 것들 중에 이 오토디포그 액추에이터라고 앞유리에 습기 차면은 얘가 작동을 해서 앞유리로 이렇게 바람을 보내주는 뭐 그런 역할이라고 하는데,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설치가 되는 위치가 대시보드 앞쪽에 밑에 안쪽에 어떻게 이상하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갖고 오늘은 일단은 대시보드를 뜯고 시작을 할 거예요. <laughs> 대시보드를 전부 다 밖으로 빼내고, 그리고 부품들을 설치한 다음에 배선 작업을 마무리를 하는 걸로. 그리고 다시 조립하면서 저번 주에 제가 해먹었던 글로브 박스 등 스위치 <laughs> 그것도 부품을 또 사놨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조립할 때 요 글로브 박스 등 스위치 이것도 새 걸로 바꿔줄 거고요. 저번 주에 없었던 핀은 그 운전석 액추에이터에 꽂히는 핀도 이렇게 따로 주문을 해놨고요. 이 배선 작업은 나중에 하고 일단은 공구들을 가지고 와가지고 대시보드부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뭔가 금방 끝날 것 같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지하 주차장에서 하니까 밤이 될 걱정은 없어가지고 <laughs> 밤이 돼갖고 아무것도 안 보이고 막 그럴 걱정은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Me.
<laughs>
I keep it red, but they keep it coming. Nothing that bad, I can do you no harm. But if you're gonna make me mad, no, don't ever make me mad. Cause if you're gonna make me mad, make me bad, make me bad. Got a lot of case, but keep it chic. Nothing I would do will never click. So how about that? I am bringing the shining.
자, 이제 이 대시보드를 전부 다 뜯어놓고 그러고서 저 부품을 하나씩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뜯는 거는 뭐 막 여러 번 보셨을 테니까 제가 후딱후딱 뜯을게요. <laughs> 빨리 감기 좀 하겠습니다.
Looking at me, boy. You're looking at me, girl. You're looking at me, keeping that love, but you're looking at me.
오, 다 뜯었어. <laughs> 잠깐만, 꼈어. <laughs> 천천히.
뺐습니다. <laughs> 아이고 힘들어. 제 차의 잔해물들입니다. <laughs> 어쨌든 이제 다 뺐으니까 일단은 그러면 제일 간단한 요 오토디포그 센서 요거부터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그 오토 에어컨 기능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위쪽에 보면은 이 룸미러 옆쪽에 이쪽에 이렇게 커버가 하나 설치가 된 게 있잖아요. 그게 오토디포그 센서입니다. 오토디포그 센서 요거를 먼저 붙이고 그 위에 이렇게 커버를 씌우는 그런 구조입니다. 일단 이거부터 한번 붙여볼게요.
We gonna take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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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
됐어 됐어. 약간 조금 삐뚤게 붙여지긴 했는데 그래도 어쨌든 일단은 붙었습니다. 이따가 배선 작업하고서 요거 커버를 끼워주면 되고, 그 다음에 센서를 달았으니까 이번에는 저게 감지하면 작동시켜줄 액추에이터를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요 액추에이터는 저기 에어컨 바람 위쪽으로 나오는 요 송풍구 이 오른쪽 안쪽에 보면은 여기 이렇게 위로 나오는 바람구멍 옆쪽에 저렇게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여기 요 구멍, 여기에 액추에이터가 들어가는 자리인데 여기다가 이 부품을 이렇게 꽂아주기만 하면 된대요. 여기다 이렇게 모양에 맞게 됐다. 이렇게 순정 자리에 딱 들어갈 수 있게 구멍이 나 있습니다. 이따가 저기다가 볼트를 꽂아주기만 하면 되고요. 이 부품 때문에 이거 넣으려고 대시보드를 뜯은 겁니다. <laughs> 이게 대시보드 안 뜯고 하면은 엄청 막 손 이상하게 해가지고 되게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오토디포그는 이렇게 부품 두 개만 설치를 해주고 이따가 배선 작업만 하면은 되고, 그 이온 발생기 요 부품 요거를 이제 설치를 해줘야 되는데, 요거는 저번에 바꿨던 저기 히터 저항 옆쪽에 보면은 저기 밑에 요게 저번에 바꿨던 히터 저항이고, 이 위쪽에 보면은 저기 선 뒤쪽으로 여기 이렇게 막혀있는 구멍이 하나가 있습니다. 저기 위에 보면 볼트를 꽂을 수 있는 구멍은 있는데 저기 가운데가 막혀있죠. 저 자리에 요 부품, 이 이온 generator 이 부분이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이 모양이랑 저기 구멍 모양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이게 찾아보니까 여기서 무슨 공기가 나오는 게 아니고 <laughs> 저는 막 여기서 공기가 나오나 했는데 그게 아니고 무슨 전기로 막 안에 무슨 뭘 이렇게 막 뭘 발생을 시켜가지고 이온이 나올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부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저기가 막혀 있으니까 저기를 또 인두기로 뚫어가지고 그러고 저거를 넣고 볼트를 조이고 그 다음에 배선 작업을 하면 오토 에어컨 작업은 끝납니다. 뭐 일단 말은 그렇긴 한데 <laughs> 일단 부품들부터 달아야 되니까 인두기로 구멍을 뚫고서 이것부터 한번 꽂아볼게요.
call my name, yes, come and say my name. Call my name, I'm never gonna stop if you just call my name. I'm never gonna drop it, gonna Take it, take it, take it to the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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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Gonna make it hot, gonna make it till it drops. Never gonna fake it up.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 gonna make it, never gonna fake it.
오, 오, 잠깐만. 뭔가 지금 잘못된 것 같아. <laughs> 아니 이게 보니까는 여기가 이렇게 이게 뚜껑이었습니다. 이게 원래 이렇게 껴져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갖고 저는 요걸 요 상태로 이렇게 꽂는 줄 알았는데 끼다 보니까는 이게 이렇게 빠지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게 요만큼이 다 들어가야 되는 줄 알고 이거를 구멍을 아예 동그랗게 뚫어버렸는데 <laughs> 이거 이렇게 구멍만 뽕뽕 뚫으면 되는 거였나 봐. 그럼 어떡하지? 저는 지금 저기를 저렇게 구멍을 아예 뻥 뚫어버렸습니다. <laughs> 저 동그란 게 다 들어가야 되는 줄 알고 저렇게 구멍을 크게 뚫었는데 어떡하지? <laughs> 이렇게 구멍 두 개만 뚫으면 될 거를. 어, 저 뚜껑을 끼고서 끼면은 딱 맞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잘라버릴까? 여기 보면 이렇게 송곳 같은 게 튀어나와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바늘같이 튀어나와 있는데 이게 왠지 밖으로 나와 있어야 되는 것 같으니까 이 뚜껑을 여기를 이렇게 반을 잘라가지고 요걸 이렇게 약간 그 젠더 같은 느낌으로다가 여기 반을 자르면 여기 밖에가 보일 테니까 그렇게 한번 껴볼게요. <laughs>
He wanted a pretty thing to dance with to the melody and show off like a trophy queen, but not forever.
오, 됐어 됐어. 잘라졌습니다. 이제 이걸 여기다 끼고 좋아 좋아. 밖에 바늘도 나옵니다. 이게 뭔가 밖으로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야 되나 봐요. 저 이제 다시 껴보자.
Handed me the lover's cup, thinking I was dumb enough to smile blindly, drink it up, but I know better.
오, 안 맞아. <laughs> 사이즈가 안 맞아. 이상하다. 아까는 이게 맞는 것 같았는데 요게 요렇게 끼고서 보니까 이게 너무 뚱뚱해가지고 끝까지 안 들어갑니다. 이게 지금 요대로 넣으면 이 동그라미 나머지 부분에 조금씩 틈이 생겨가지고 글로 바람이 뭔가 좀 빠져나올 것 같고, 그러면 그 바람이 안 빠지게끔 막아주면 되는 거니까 덕테이프를 붙여볼까? 저번에 그 뒷좌석 송풍구 달 때 부품 잘랐다가 붙였던 그 덕테이프가 그게 막 비행기 수리할 때도 쓰고 그런다 그러더라고요. 덕테이프를 저기다가 붙이고 구멍을 거기다가 뚫어가지고 이거를 거기다 이렇게 꽂는 거지. 어때요? <laughs> 조, 좋은 계획 아니에요? 없어. <laughs> 집에다 갖다 놨나? 그러면 집에 가서 테이프를 가지고 올게요. 간 김에 밥도 먹고 그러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러고 갔다 와도 되겠지? 저 부품들 막 저렇게 널브러 놨는데 후딱 갔다 올게요. 다녀왔습니다. <laughs> 집에 가서 밥 먹고 이 덕테이프도 들고 왔어요. 이제 이걸로 저 뚫린 구멍을 요걸로 막고서 그러고 요거를 다시 한번 꽂아볼게요.
Half empty or half full, it was poison. I poured it on the floor. But not with you. You give me something pure.
I can't resist when I'm with you. I taste a bit of heaven in your kiss.
오, 됐다. <laughs> 구멍이 막혔습니다. 이제 이거 넣을 자리는 동그랗게 구멍을 뚫어놨으니까 그대로 넣고서 조립을 해볼게요.
And I'm poison, poison.
됐어 됐어. 고정을 시켰습니다. 그러면 이제 부품들은 전부 다 달았고 이제 배선 작업만 하면 됩니다. 지금 연결을 해줘야 될 선이 하나, 둘, 셋, 넷, 셋, 열네, 열, 열다섯 개, 열다섯 개에다가 운전석에 달았던 액추에이터 그것도 다섯 개를 연결을 해줘야 되니까 한 스무 개를 연결을 해야 됩니다. 양쪽 하면 사십 개 배선이니까 <laughs> 얼른 후딱후딱 한번 해볼게요.
Baby, I am all dressed up. Sexy skirt and cake makeup. Heels on to kill. We're gonna let the party turn way up. Feel sexy, dirty, I don't even care. I'm nasty but tasty, my lips are right here. We gonna party till the break of day. Sip your Henny and get ready to. I love it. You know it. I love it. You know it. Sugar, you be calling out my name. Come on, baby, follow me. Way we move is so sexy. Hands on my thighs, I'm gonna move until your nature rise. Boy, you know Thursday we can get sticky like honey. Friday, I make it smooth like butter wine. We gonna party till the break of day. Sip your Henny and get ready to. I love it. You know it. I love it. You know it. Sugar, you be calling out my name. I love it. You know it. You know it well. Yeah. You know it. Feel sexy, dirty, I don't even care. I'm nasty but tasty, my lips are right here. We gonna party till the break of day. Sip your Henny and get ready to. I love it. You know it.
I love it. You know it. Sugar, you'll be calling out my name. I love it. Ooh, you know, no, it's no, no, no. I love it.
문제가 생겼어. <laughs> 핀이 하나가 안 들어갑니다. 여기 끝에서 두 번째 구멍에 하나를 더 넣어야 되는데 이게 좁아서 그런 건가? 잘 안 들어가요. 선이 이렇게 꼬부라지기만 하고 이게 안 들어갑니다. 왜 그런 거지? 다른 핀을 꽂아볼까?
I love it.
이걸로 껴보자. 안 들어가. <laughs> 왜 안 들어가지? 이 옆에 선이 너무 똥똥해서 그런가? 옆에 거를 한번 빼보자. 안 돼, 안 돼. <laughs> 안 들어가. 그럼 어떡하지? 커넥터를 아예 바꿔볼까? 요 새 걸로 여기 꽂혀있는 요것들을 전부 다 뽑아가지고 여기다가 다 옮겨갖고 전선 작업을 요걸로 다시 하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용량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제가 얼른 후딱 한번 바꿔갖고 그러고 다시 올게요. 다 했습니다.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이게 막 설명하자면 긴데 포토 센서를 이거를 일단 어떻게 기존 걸로 연결을 했고요. 원래 거에다가 빼가지고 다 옮기던 도중에 이게 선이 또 뚱뚱해서 아무튼 뭐 복잡한데 이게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지금 시계가 없구나. 지금 좀 있으면 열두 시예요. 아무튼 요것도 이렇게 선을 연결을 해가지고 여기 에어컨 쪽으로 이렇게 선을 다 빼놨습니다. 이제 이것들하고 저번 주에 운전석 액추에이터 쪽에서 가지고 왔던 이 배선들, 그때 핀이 없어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어디다 꽂아야 되는지 써갖고 이렇게 감아놨었는데 요것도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연결할 게 몇 개야? 하나, 둘, 셋. 뭔가 배선 상태만 봐도 좀 끔찍한 상황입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제 배선 작업을 할 건데, 이거 뭐 지금까지 보셨던 자르고 붙이고 막 수축 튜브 넣어가지고 열풍기 쏘고 그 똑같은 거니까 제가 이 커넥터에다가 다 연결을 해가지고 그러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후딱후딱 해가지고 올게요. <laughs> 지금 <laughs> 지금 세 시 반입니다. 일단 지금 상황이 배선 연결은 다 했습니다. 아직 배선 정리는 안 된 상태고 아까 설치했던 부품들 배선 갖고 온 거를 여기 커넥터 사십 핀이랑 이 십육 핀짜리에다가 다 연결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아까 생각해보니까 저기 위에 이거 오토디포그 센서 저거 배선 연결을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세 가닥을 연결을 해서 이렇게 천장으로 둘둘둘 따라서 이쪽으로 이렇게 배선을 빼서 여기다 연결을 해놨습니다. 이제 남은 거는 여기 선들 부직포 테이프 감아가지고 선 정리를 좀 하고 그리고 차 조립만 하면은 끝나는데 <laughs> 요거 조립할 생각하니까 또 막막합니다. 일단은 요거 선 정리하는 것도 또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제가 이거 선 정리를 하고서 그러고 돌아올게요.
다 했습니다. <laughs> 아까 널브러져 있던 여기 선들을 이렇게 다 감아놨어요. 부직포 테이프로 감아가지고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제부터 조립을 해야 되는데 <laughs> 지금 몇 시더라? 네, 네 시가 넘었습니다. 이쯤 되니까 저도 내일 하고 싶지만은 차를 막 저렇게 막 부품을 밖에다 빼놓고 집에 갈 수는 없으니까 어떻게든 조립을 다 해야 됩니다. 얼른 후딱후딱 한번 해볼게요. 빨리 감기 좀 하겠습니다.
I know I'm hard to understand, but I hope you make the effort anyway. You hold our future in your hands. I hope we make it longer than a day. I can't help showing my emotions. I gotta be a little more discreet. If you feel a fraction of affection, then come and sweep me off of my feet. If we could just solve all this confusion, if we could sort it out, we get through the situation, no more hesitation. Focus on what we're about. Don't say sorry for who you are. Endless apologies won't get you far. 'Cause I know that you know that we're in love, that we're in love.
후, 다 했어. <laughs> 다 했어, 다 했어. 아이고, 아이고, 죽겠다. 몇 시야 지금? <laughs> 다섯 시 사십 분입니다. 밤을 샜구만 그냥. 일단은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배터리 좀 끼고. 에, 왜 이래 이거. 아, 다리 풀려. <laughs> 진짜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거의 역대급 작업량이었어요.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밤을 새서 아침까지 온 경우는 없었었는데 오늘은 밤을 샜습니다. 깜짝이야. 한번 가서 켜보자. 아이고 아이고. <laughs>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어? 뭐지 뭐지? 불이 안 들어와. <laughs> 아니 <laughs> 잠깐만. 어? 뭐야? 계기판도 안 들어옵니다. 이거 봐. 계기판도 아무것도 안 들어오고 에어컨도 어? 이거 들어오네? 오! 들어와 들어와. 이건 들어오는데 잠깐만, 너무 시끄럽다. 문 좀 닫고. 오, 이제 좀 조용하다. <laughs> 아니, 여기는 들어오는데 계기판이 생각해보니까 계기판 커넥터를 안 꽂았다. 계기판 조립만 하고 뒤에 커넥터를 안 꽂았어. 그래. <laughs> 아니야, 괜찮아. 저거는 뜯어서 다시 꽂으면 돼. 일단은 에어컨이 auto mode를 누르면 auto.
오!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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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작동이 돼. 온도를 돌리면, 오, 아니 근데 에어컨은 원래 잘 나왔었는데 요걸 에어컨을 달고 나서 요거를 오류가 있나 없나 테스트를 해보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요거를 잠깐만 이거 좀 켜고, 오! 잠깐만. <laughs> 아니야, 그러면 안 돼. 일단 요거 배선은 나중에 봐보고, 이게 테스트하는 방법이 여기 그 버튼 중에서 여기 보이는 이 오프 버튼, 이 버튼을 누른 상태로 요 모드를 오 회인가 육 회인가 뭐 이렇게 빡 빠르게 누르면은 여기에 오류 코드가 뜬대요. 여기에 공공이라고 떠야 그게 정상적으로 설치가 된 거라고 합니다. 눌러볼게요. 불을 누르고, 오, 테스트. 뭐야? 십구, 사십삼, 십구, 사십삼 요렇게, 요렇게 숫자가 뜨면은 요게, 여기 지금 문제가 생겼습니다. <laughs> 뭐 무슨, 무슨 문제지? 십구 번이 temp door 무슨 뭐 메터 단선 또는 단락, 사십삼 번은 오토디포그 센서, 오, 오토디포그 센서가 뭐가 문제라는데 <laughs> 아니야, 그래, 그럴 리가 없어. 배선 연결을 잘못했나봐요. 그러면 이거를, 아니야, 잠시 제가 다시 뜯을까 생각했는데 지금, 지금 여섯, 여섯 시, 여섯 시가 넘었거든요. <laughs> 아니야, 오늘은, 오늘은 안 되겠다. 오늘은 더 이상 못할 것 같고, 내일도 지금 몸 상태로 봐서는 왠지 내일 몸살 각이어갖고 <laughs> 제가 다음 주에 다시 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끝난 게 아니고 또 이제 뒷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것도 언제 정리하지? <laughs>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에 봬요. 이거 안 달았어. 저번 주에 제가 글러브 박스 등 스위치 부러져가지고 이거 새로 샀다고 했잖아요. 근데 깜빡하고 안 달았습니다. 다음 주에 뜯을 때 달아야겠다. 저는 그러면 이제 아침을 먹으러 가볼게요. <laughs> 계기판 끼려고 뺐는데 안에 커넥터가 안 보입니다. <laughs> 대시보드를 다시 또 뜯어야 될 것 같아. 다 조립했습니다. <laughs> 계기판을 다시 꼈어요. 시동을 한번 걸어보자. 오, 일단 계기판은 들어오고, 옆, 오! 오, 안 꺼져, 안 꺼져. 이거는 계기판 연결 안 해서 그랬나 보다. 미등이 잘 들어옵니다. 오, 작동도 되고. 그러면 검사를 하면, 어, 오, 음, 십구, 사십삼. 이건 안 되는구나.